안녕하세요. 김민석입니다. 3월 11일 화요일입니다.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이제 봄이 오면 유튜브를 다시 좀 시작해야지 했는데 게으름 부리다가 이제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내용은 탄수화물을 적게 먹으면 대장암이 생긴다 하는 그런 뉴스가 지난주에 나와가지고요. 많은 분들이 놀라신 것 같아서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로 많이 다뤄진 것 같은데요. 헬스조선에서는 저탄수화물 식단이 이암 위험 높인다고, 서울경제에서는 다이어터들 충격받겠네, 살 빼려고 탄수화물 덜 먹었더니 이암 걸린다고, 머니투데이에서는 살 빼야지 건강 위해 탄수화물 줄였는데 대장암 위험 경고. 그래서 이제 대장암이란 말이 나왔죠. 여기는 그냥 이암이라고만 돼 있어서 이제 궁금증 유발하려고 제목을 그렇게 뽑은 것 같습니다. 동아일보에서는 탄수화물 섭취 줄면 대장암 위험 껑충 왜? 이렇게 돼 있고요. 제법 많은 그런 곳에서 네이트에도 있고 국민일보에도 있고요. 탄수화물 끊으면 대장암 위험 껑충. 서울신문 밥빵 노 탄수화물 안 먹어요. 다이어트 하려다 이암 점점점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세계일보요. 엄마 아빠 빵과 밥 드세요. 다이어트 하다 암 걸릴 수도 이렇게 해서요. 읽어보시면은 다이어트 하다 안 걸릴 수 있대요. 수민이가 궁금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탄고지 식단을 하시는 분들이 제법 많으실 텐데 이러다가 내가 대장암 걸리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약간 공포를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사실 하루에 한 끼 먹는 간헐적 단식을 하면서 되도록이면 하루 탄수화물은 50g 이내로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갑자기 대장암이 걸린다 그러니까 이제 놀래가지고요. 한번 어떤 내용인가 이제 찾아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토론토 대학에서 나온 논문인데요. 이제 토론토 스타라는 그런 캐나다 신문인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제목이 조금 다릅니다. 이게 이제 연구진들인 것 같고요. Not eating enough carbs and fiber could raise your risk of colon cancer. University of Toronto Researchers find 이렇게 돼 있는데요. 그래서 보면 carbs라는 게 carbohydrate, 탄수화물이고요. 같이 파이버라는 게 나왔죠. 그래서 식이섬유. 그래서 이거를 해석을 하면 탄수화물과 식이섬유를 충분히 먹지 않으면 그 다음에 colon cancer, 그러니까 대장암의 위험을 높일 수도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파이버가 이렇게 등장을 했는데 한국 언론에서는 이제 섬유질 얘기는 제목이 없죠. 다 탄수화물 많이 먹지 마라.
많이 먹지 않으면 이제 대장암 걸린다. 또는 뭐 밥이나 빵을 많이 먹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논문은 그 Microbiology, Nature Microbiology에 이번 달에 실렸더라고요. 그래서 논문을 찾아보니까 Nature Microbiology라고 네이처에서 나오는 자매지입니다. 상당히 이제 좋은 논문이죠. 캐나다 연구진들이고요. 3월 3일 날 최신 논문입니다. 이제 제목을 읽어보니까 Dietary Fiber Counters the Oncogenic Potential of Colibactin Producing E. coli in Colorectal Cancer. 영어 제목인데요. 그래서 colorectal cancer라는 거는 대장 직장암입니다. 여기 Escherichia coli라는 거 보통 우리가 E. coli라고 하는 대장균이고요. 그 다음에 colibactin이라는 게 대장균이 생산하는 어떤 독소입니다. 이 독소가 이제 대장암을 만드는데요. 그런 oncogenic potential이라는 게 암을 만드는 그런 가능성. 그래서 E. coli가 만드는 colibactin이 암을 만드는 가능성을 dietary fiber가 counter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dietary fiber가 먹는 섬유질, 식이섬유입니다. 그래서 카운터라는 건 우리가 counter punch, 그러니까 억제해 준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보면은 탄수화물을 적게 먹으면 암이 걸린다 뭐 이런 얘기 전혀 없죠. fiber를 많이 먹으면 대장암을 막아줄 수 있고, 그때 이제 E. coli가 중간에서 작동을 하는데 걔가 만드는 이런 toxin을 줄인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 논문이 저런 제목이 될 수 있을까? 그래서 궁금해 가지고요. 제가 논문을 한번 읽고 파워포인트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탄수화물을 적게 먹으면 대장암이 걸린다, 높아진다 이런 제목이잖아요. 근데 캐나다 연구진이 기본적으로 마우스 실험을 한 겁니다. 근데 이 마우스 실험을 할 때 정상적인 식이를 먹인 거, 저탄 식이, 탄수화물 적게, 또 서양식 식이를 먹이기도 해서 이렇게 세 가지로 비교를 해보니까 저탄 식이한 것에서 대장의 폴립 발생이 늘어났다 그럽니다. 이제 폴립이라 그러면 대장 내강 쪽으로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거 우리 대장 내시경 하면 떼는 거잖아요. 그게 그 중에 이제 선종성 폴립이라는 게 나중에 대장암이 될 수 있는데 저탄식이 한 놈만 이게 많이 생겼다 그럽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눌린이란 걸 보충하니까 이렇게 폴립 발생 증가하는 게 없어지더라. 저탄식이를 하더라도 이눌린을 보충해주면 폴립 발생의 위험이 올라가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이눌린이라는 게 dietary fiber, 식이섬유거든요. 그래서 이 식이섬유가 이 폴립 발생, 결국은 암으로 가는 폴립 발생을 줄여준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마우스에다가 뭘 먹였는지인데요. 이제 normal diet, 그 다음에 이게 low carbohydrate diet라 그래서 이제 탄수화물이 적은 거고요. Low calorie low carbohydrate라 그래서 탄수화물을 적게 주면서 칼로리도 적게 주는 그런 formula고요. 마지막이 Western style diet, 서양식 식인데 정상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58대 24대 18. 우리 보통 영양사들이 권장하는 그런 식사죠. 저탄인 경우에는 탄수화물이 9%밖에 안 됩니다. 이렇게 전체 그 칼로리 중에 10% 이내를 탄수화물로 하고 대신에 이제 지방, 단백질을 반반씩 45, 46 이렇게 돼 있고요. 서양식 식사의 특징은 뭐냐면은 탄수화물, 지방에서 대부분의 칼로리를 얻습니다. 지방이 높죠. 탄수화물이 43%, 지방이 40%. 탄수화물, 지방을 많이 먹고 단백질을 좀 적게 먹는 그런 식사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몸에 제일 나쁘다고 알려졌는데 이 모델에서는 신기하게 이 모델만 그 폴립이 많아지고 이 두 가지는 폴립 발생이 그렇게 많지 않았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들여다보시면 요게 이제 저탄이잖아요. 여기서 보면 crude fiber라 그래서 이런 걸 33.9%를 먹입니다. Low calorie low carb일 때는 47%나 먹이고요. Western diet나 normal에서는 뭐 3%에서 5%를 먹이는데요. Crude fiber라는 게 뭐냐면은 물에 녹지 않는 섬유질입니다. 그래서 그 우리 강아지나 그 고양이 사료에도 보면 이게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섬유질을 전혀 먹이지 않으면 그 강아지나 고양이, 뭐 쥐도 마찬가지고요. 대변을 못 만들어요. 그러니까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중에 지방하고 단백질만 먹이면 이 대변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재료가 전혀 없는 겁니다. 100% 다 소화가 되기 때문에 소화 흡수가 돼서 그래서 이런 조섬유라고 하는데 이제 거친 섬유를 이렇게 넣어줘야 이 쥐들이 이제 쥐똥을 쌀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거는 그 대변량은 이렇게 만들어주지만 장에 사는 그 장내 세균 있잖아요. 이런 거에는 전혀 영향을 못 줍니다. 이렇게 조사료만 이렇게 먹이면은 이렇게 장내 세균이 크게 늘어나지는 않고 대변만 만들어지는 그런 형태예요. 그럼 장내 세균을 이렇게 늘려주려면, 그 유익균을 늘려주려면 우리가 물에 녹지 않는 섬유질은 소용이 없고요. 물에 녹는 섬유질을 <clears throat> 많이 먹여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탄수화물을 적게 먹으면 이제 섬유질이 또 적게 먹는다. 이런 게 이제 사람 데이터에서도 나타나는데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먹는 그 탄수화물이라는 게 이제 대부분 이제 식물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식물들은 몸이 섬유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탄수화물을 먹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제 섬유질도 섭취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탄수화물을 전혀 안 먹는 또는 탄수화물을 아주 적게 먹는 그런 식사를 하게 되면 우리가 상대적으로 고기라든지 뭐 생선 이런 걸 먹게 되는 거 아니에요? 콩이라든지. 그러면은 그런 곳에는 섬유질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변비가 오기 쉽고 대변이 잘 안 만들어지고 장내 세균도 이제 키울 수가 없는 거죠. 이게 보시면은 이게 이제 그 carbohydrate를 적게 먹은 그런 사람들이 이제 처음에는 이제 carbohydrate를 이만큼 칼로리를 먹다가 3개월에 이제 많이 줄어들었죠. 보시면은 지방하고 이게 단백질이고 요게 이제 탄수화물인데 탄수화물이 3개월 만에 이렇게 쭉쭉쭉 떨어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파이버, 이분은 이제 올라갔는데 아마 다른 보충제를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탄수화물을 적게 먹으면 파이버도 같이 적게 먹는 그런 경향이 있고, 이렇게 되면은 이 대변에서 독소가 많이 올라간다. 그런 이제 논문이거든요. 아까 그 저자들이 썼던 그 논문에 이 참고 자료로 들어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우리가 저탄수화물 식사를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파이버, 그러니까 섬유질도 적게 먹는다. 그런 반증작용이고요. 그러다 보면 대변에서 독소가 많이 생긴다. 그런 내용입니다. 예, 여기죠. 예, 파이버가 적어지고. 근데 12개월을 하다 보니까 이거를 잘 유지를 못 해갖고 다시 파이버가 이제 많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탄수화물을 적게 먹으면 이제 섬유질을 적게 먹게 된다. 이거는 뭐냐면 섬유질에는 이제 녹는 섬유질하고 안 녹는 섬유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녹는 섬유질은 우리 장내 세균들이 좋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그냥 날로도 먹을 수 있는 것들, 과일, 채소, 해조류 뭐 이런 것들은 주로 녹는 섬유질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걸 많이 먹는 게 장내 세균을 크게 키워줘서 우리가 유익균이 많아지는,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prebiotics라고 하죠. 대신에 이제 안 녹는 섬유질은 곡류나 나물이나 버섯, 그러니까 그냥은 먹을 수가 없고 우리가 익혀 먹거나 뭐 데쳐 먹거나 뭐 삶아 먹거나 뭐 절여 먹거나 뭐 이렇게 조리를 해서 먹는 것들, 이런 것들은 이제 안 녹는 섬유질인데, 이거는 이제 장내 세균에 미치는 영향은 좀 미미하지만 대변량을 좀 늘려주고 그 대변에 따라 빠져나오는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뭐 이런 영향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육류나 생선에는 섬유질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그 기본적으로 탄수화물을 먹는다는 거는 그거 자체로 우리가 섬유질을 좀 먹는다는 뜻이고요. 대표적인 곡류, 백미, 현미, 밀가루, 통밀가루 뭐 이런 것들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탄수화물, 녹말이 제일 많지만 그 안에 이제 단백질도 있고 이제 식이섬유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백미에는 이제 식이섬유가 별로 없지만 현미나 이제 통밀가루에는 좀 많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정제된 그런 하얀색 밀가루나 하얀색 그 쌀을 보다는 되도록이면 현미라든지 통밀 같은 거 먹는 게 장내 세균을 생각해서 좋다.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이제 탄수화물을 적게 먹으면 대장암이 올라간다는 거는 탄수화물을 적게 먹으면 섬유질도 적게 먹어서 대장암이 많이 걸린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탄수화물을 적게 먹어도 섬유질을 많이 먹으면 괜찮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탄수화물을 적게 먹으면 대장암이 걸리니까 아, 난 탄수화물을 많이 먹어야겠다. 그래서 오늘부터 뭐 당이라든지 또는 뭐 정제 탄수화물 이런 걸 많이 먹으면 이제 당뇨나 뭐 여러 가지 대사질환이 생길 수 있어서 훨씬 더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이제 저탄으로 드시면서 섬유질을 많이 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섬유질 섭취를 따로 이제 보충제로 하고 있거든요. 잠깐 뭘 먹고 있는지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잔뜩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파이버로만 돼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한 13가지 정도의 이제 곡물을 이제 부셔가지고 이제 만든 거고요. 여기 보시면은 눈이 잘 안 보여서 한 스푼 먹으면은 파이버가 9g 들어있는데 녹는 게 4g, 안 녹는 게 5g 뭐 이렇게 들어있다. 그래서 하루에 이제 한 스푼씩 먹고 있고요. 이건 이제 선물 받은 건데요. 이제 복합 버섯 발효 분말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버섯들을 이제 갈아서 만들었는데요. 뭐 아무튼 물에 이제 잘 녹아가지고 이것도 이제 먹고 있고, 이거는 제가 지난번에 한번 설명을 드린 것 같은데, 이제 차가버섯 그런 분말입니다. 버섯 분말도 먹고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장내 세균이 섬유질만 먹고 사는 줄 알았는데 그 폴리페놀이란 것도 잘 먹는다 그래가지고요. 이게 조금 한결 먹기가 편하고 좋아서 이제 베르가못이라는 거하고 그다음에 이제 빌베리라는 것도 먹고 있고요. 장사하는 사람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모로블러드라는 것도 먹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다 가루들인데요. 그냥 뜨거운 물에 넣으면은 잘 녹아가지고 한꺼번에 녹여서 그렇게 먹고 있고요. 최근에는 이제 이게 강황가루가 좋다 그래갖고 이제 이걸 먹는데 굉장히 너무 큰 걸 산 것 같습니다. 이게 조금만 넣어도 그 매운맛이 되게 강해갖고 제가 매운 걸 잘 못 먹거든요. 그래서 버섯가루하고 이제 강황가루를 같이 섞어서 한번 먹고, 나머지 폴리페놀도 한꺼번에 이제 믹스해서 이제 먹고, 그러니까 아무튼 뭐 대변이 잘 나오는 게 일단 섬유질이 충분하다는 그런 증거니까요. 이렇게 이제 보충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 탄수화물을 적게 먹는다고 대장암 걸린다고 해서 밥이나 빵 많이 드시면 안 되고요. 저처럼 좀 이렇게 섬유질 제품들이나 이런 걸로 보충을 하시는 게 좋겠고요. 아니면 이제 과일, 야채, 뭐 해조류 이런 거 많이 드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